속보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검찰이 5개 혐의로 오늘 기소를 시켰습니다. 이제는 뭐 법원에서 이재명 대표는 싸워야 되겠죠. 그런데 구자룡 변호사라고 있는 분이 그 고소장 내용을 기소장 내용을 봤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은 사건이 안 된다는데 충분하게 사건이 된다고 합니다. 대장동 사건이 1년 6개월 만에 또 성남FC 의혹 이래가지고 총 5개 혐의가 오늘 결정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지금 대선 때 일로 지금 2주에 한 번씩 재판을 받고 있고 또 이분 이거 기소된 것도 재판 받아야 되고 앞으로도 지금 기소될 건이 한 건 두 건이 아닙니다. 수십 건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검찰 조사 받아야 되지요. 법원에 가야 되지요. 그래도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나 민주당 사람들은 끝까지 이재명이가 가야 된다. 가보세요. 그거는 자유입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이나 민주당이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나 그거는 본인들 자유입니다. 대표직에 물러나고 안 물러나고 사퇴하고 안 하고 그거는 뭐 본인들 자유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대표 일을 볼 수가 있겠느냐고. 첫날마다 법원에 가야 되고 검찰 수사 받아야 되고 어떻게 당 대표 자리를 하겠느냐고. 그래서 내년 총선까지 쭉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를 하세요. 그것이 맞는 겁니다. 뭐 국민의힘당이나 뭐 보수들은 이재명이 물러나라 하지만은 그 물러날 필요 없어요. 끝까지 가야지. 그래야 민주당이 해체가 될 거 아닙니까? 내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낙선이 하게 되면은 해체법이 더 있겠어요. 그래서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객관적으로 생각해야지 한 사람을 옹호해서 민주당 꼭 갈라가면 안 됩니다. 한 사람 때문에 윤석열 탄핵 공격하고 이제 9개월 된 대통령을 갖다가 민주당 국회의원들 한 사람 두 사람도 아니고 여러 사람이 탄핵하자. 탄핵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민주당이 180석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마음대로 행동가지고 지금도 법안 하나 민생 법안 하나 통과 안 시켜주고 맨날 싸움이나 질하고 그 국회의원 50명 더 늘리자고 민주당 정의당이 또 하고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닙니까? 국민들은 지금 전부 다 지금 생활고로 극단적 선택을 하고 있는데 이 쓰레기 이 국회의원들아 정신 차려라.